대한민국의 미래가 위기 앞에 선 오늘, 과연 누가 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가? 오늘 우리는 그 답이 될 수 있는 한 사람, 김문수 후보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청년 김문수, 민중 속으로 부잣집 아들 아닙니다. 일곱 남매 중 여섯째, 찢어지게 가난한 시절. 그러나 김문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서울대 입학 후 유신 독재에 맞서다 제적, 민청학련 사건으로 또다시 제적. 그러나 그는 공부 대신 민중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위장 취업, 공장 노동자. 진짜 노동약자를 위한 투쟁에 자신의 청춘을 바쳤습니다. 진정한 노동운동가. 그는 귀족 노조가 아닌 참된 노동운동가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인천 직선제 투쟁주도 이 년 이상 옥고를 치렀지만 어떤 배신도 어떤 거래도 없었습니다. 보안사 고문 속에서도 동료를 팔지 않았던 그, 이것이 김문수의 진짜 인간성입니다. 국회의원과 경기도지사로의 변신, 보수의 무덤 부천소사에서 무려 삼선. 그가 보여준 정치력은 이승만의 통찰과 비교될 만큼 깊었습니다. 경기도지사 팔 년간의 성과는 숫자로 증명됩니다. 삼성반도체 평택 유치, 판교 테크노밸리 조성, 파주 엘지 디스플레이, 광역교통망 설계, 광교 신도시 개발, 경제 첨단 교통 모두를 아우르는 도정 성과는 그가 제이의 박정희라는 별명을 얻기에 충분했습니다. 겸손한 리더, 청렴한 정치인, 십이 년 국회의원, 팔 년 도지사. 하지만 그는 지금도 중산층보다 가난하게 살고 있습니다. 민주화운동의 보상도 거절했고 과거의 실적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겸손, 청렴, 그리고 실천. 김문수는 그 자체가 국민을 위한 공직자의 표본입니다. 대한민국의 새 희망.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노조 리스크, 사법 리스크, 산업의 해외 유출. 그러나 김문수는 이미 그 해법을 경기도에서 증명했습니다. 기술 혁신과 초격차 산업 전략으로 우리나라를 제이로 올릴 수 있는 준비된 지도자. 법조인 중심의 정치. 이제는 경영학의 관점이 필요합니다.
이재명과의 대척점. 음지에서 자수성가했다고 말하는 이재명. 그러나 김문수의 삶의 궤적이 알려지면 그는 게임이 되지 못합니다. 겸손해서 스스로 드러내지 않았던 진짜 영웅, 이제 국민이 알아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김문수, 그는 단순한 후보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두 번째 경제 기적을 이룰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